안녕하세요. 실버강사 삼 인방. 오늘 실버강사 삼 인방에서는 다이어트 라인 댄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이어트 뭐 그러니까 막 살 빼야 되는 느낌 확 들죠? 어, 저희가 런, 어, 늘 워킹으로만 했던 동작들을 좀 런닝으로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날씬한 몸매 만들어서 저와 함께 여름에 바닷가로 출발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저도 그런 바람으로 <laughs> 자, 다이어트 라인 댄스를 준비해봤습니다. 자, 먼저 어, 노래는요, 바다새가 부른 바다새인데 어, 미스터 팡이라는 가수가 리메이크를 한 곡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어, 진행을 할 건데요. 동작은 어렵지 않지만 런닝을 꼭 하셔야 된다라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어, 세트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일 세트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너무 쉽다, 그죠? 네, 한 번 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이 세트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때는 조금 크로스가 되면서 뛰어야 되기 때문에 힘이 벅차실 수도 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자, 세 번째 세트는 락킹 체어예요. 못 거는 거예요. 건너가지 못해요. 걸려 있어 재즈 박스. 자, 이게 삼 세트예요. 자, 마지막 사 세트는 오른쪽 왼쪽 vine step이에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런닝 해야 된다 그랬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그러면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쭉 한번 연결해 볼게요. 시작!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이, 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락 일, 이, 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네, 어, 저는 한 바퀴 돌았는데도 <laughs> 숨이 차네요. 폐활량이 좀 부족한가 봐요. <laughs> 자, 이렇게 런닝을 하면서 한 바퀴를 쭉 도시는 어, 작품이에요. 어, 정말 어, 동작은 쉽고 런닝을 해야 되는 그런 부담감이 있지만 여러분들 한번 뛰어보시는 것도 네, 운동의 효과도 되고 땀도 나고 엄청나게 어, 하고 나면 기분이 좋아지실 거예요. 다음은 어, 영상편으로, 음악과 함께하는 어, 영상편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실버강사 삼 인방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기억해 주세요.
Are you?